안녕하세요. 저는 라프리버TV를 운영하고 있는 옵티킴이라고 합니다. 올해 딱 40 되는 아재이고요. 노총각이고 현재 부끄럽지만 취준생입니다. 원래 하던 일은 일반 직장을 다니다가 나이가 차서 퇴사를 하고 시설관리로 전향한 케이스인데요. 현재 전기기능사 소방설비 산업기사를 취득하고 빌딩 시설기사로 근무를 해오다가 최근에 기계설비법이 제정되어 건축설비기사를 취득하기 위해 당분간 회사를 그만두고 자격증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도서관에 가고 있는데요. 요즘 날씨가 많이 따뜻해지고 있어서 매우 기분이 좋네요. 제가 사는 동네는 재개발하는 지역이라서 그런지 사람들이 많이 거주하지가 않아요. 그 덕분에 코로나에 굉장히 안전한 동네라고 생각합니다. 드디어 도서관에 다 왔네요. 응? 뭐야? 오! 조금만 더 가까이 가보겠습니다.
No! God, pleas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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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하늘도 참 무심하시죠. 오는 느낌이 쎄하네요. 응? 하지만 괜찮습니다. 바로 옆 동네에도 도서관이 하나 더 있거든요. 여기도 문 닫은 건 아니군요. 다행입니다. 오늘 느낌이 쎄하다고 했죠? 네, 맞습니다. 느낌이 안 좋았습니다. 여기서 오랜만에 같이 근무했던 동네 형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오늘 공부하기 글렀네요. <laughs> 라고 하는 건 농담이고요. 사실 제가 불렀습니다. <laughs> 오랜만에 얼굴 좀 볼 겸 안부 좀 물어보려고요. 이 형님도 직장 그만두고 자격증 준비 중인데요. 이 형님은 전기산업기사 준비하고 계시는데 역시 많은 불만이 있으십니다. <laughs> 왜냐고요?
어려우니까요. <laughs> 저 역시 중도에 포기를 많이 했던 시험인데요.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 추천을 드리지 않았는데 글쎄 형님께서 갑자기 도전하겠다고 하시더니 예상대로 고군분투 중이시군요. 그래서 저는 항상 조언을 합니다. 그거 딸 바에 차라리 다른 거 따는 게 낫다고요. 전기산업기사 보통 일반인이 준비하는데 걸리는 시간이 사람마다 다 케바케지만 보통 3년은 걸리더군요. 그 시간이면 소방기계 관련기사 따는 게 더 시간이 남지 않을까요? 그래도 끝을 보겠다는 형님께 응원을 해드리겠습니다. 파이팅!
아, 저는 회로이론 3장부터 못하겠던데.
회로이론?
3장부터 <laughs> 못하겠던데요.
회로이론,
응. 3장 딱 결로 딱 나오고 나서, 이게 뭔 말이야? <laughs>
회로이론보다 자기학이 더 힘들어. 너 자기학 안 해봤지?
자기가 보지도 않았죠.
그거는 막 무슨 기호, 이상한 기호가 많아갖고, 이 공식을 가지고 또 다른 뭐 미분 적분해가지고 막 이상한 막 기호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장난질을 치더라고, 이 새끼들이.
예, 예, 예. 그 엄청 농축되던데, 공식이.
그 막, 그거 공식 갖고 장난치니까 이게 짜증나더라고. 공식이면 공식대로 해서, 씨발, 문제 풀게끔 해야지.
예.
이거를 막 미분식으로 어떻게 나타내. 아, 그런 거만 막 나오니까.
아,
자기학은 실기에 있지도 않다며.
예?
자기학은 실기에 나오지도 않던데, 실기에.
아, 나 안 나와요.
그러니까 나오는 거 전력하고 기기.
예, 안 나와. 그 전력공학이고 전기 설명 하면 된다니까, 형님. 그 두 개만 나와요, 그거. 실기에서는. 회로이론, 자기학, 기기 안 나와요. 필기에만 나와.
그리고 씨, 저기 뭐야. 공식은 존나게 외워놨는데, 자기하고 막 공식 존나 외워놨는데, 씨, 그 공식은 하나도 안 나오고 이상한 막, 뭐 이게 뭘 미분하고 지금 적분하고 이런 거밖에 안 나오니까
예, 예.
40점 맞아버렸어. 아, 씨.
아, 원래 다 그렇죠, 형님. 예,
이번에도 계속 관연도 보는데도 아, 거의 그렇더라고 또. 관연도가. 학원에서는 되게 쉽게 가르친 거야.
예.
전혀 다른 걸 가르쳤으니까. 응? 응. 아, 내가 봤을 때 그냥 기본만 딱 하고 아니면 혼자 하는 게 나아.
아, 거의, 예,
괜히 시간만 3개월 버린 거야.
예,
근데 이제 기초나 이런 거는 배운 거지.
예,
전혀 생짜 모르는 거보다는 나아.
아,
그동안에 이제 공식이나 이런 것도 이제 계속 풀고 외우고 했으니까 그게 계속 남아있는 거지.
예, 예.
그냥 이렇게 헤어지면 아쉬워서 머리 좀 식힐 겸 수다를 더 떨기로 했어요.
제 아는 형님은 그 뭐지? 관리사무실장 들어갔던데.
관리사무실?
예, 실장.
그럼 실장이 있어?
예, 아파트 관리실장 들어갔더라고요.
소장 말고 실장이 따로 있는 거야?
그 회계 담당하시는 분. <clears throat> 사무실장.
아니,
예. 어떻게 들어갔죠, 거기? 주택관리사 땄나?
주택관리사는 경리면은 그 회계 쪽이니까 뭐 그런 관련 자격증 따야 되는 거야?
그럼 주택관리사 따야지 갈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주택관리사는 소장이고,
그건 이제, 주택관리사는 소장인데, 주택관리사 보 있잖아요, 보. 최초로 따면 보잖아. 가로 열고 보라고 하잖아요.
이게 처음 따는 건 뭐라고 한다고?
예,
그래서 경력 쌓이면 이거 없어지는 거고?
예. 그런가 본데. 그냥 전기기능사밖에 없거든요. <laughs> 전기기능사밖에 없는데, 거의 관리시장 하고 있어요, 지금. <laughs> 그래서 놀랐어.
그냥 백으로 들어갔나 보지.
뺑인가? 오, 뺑일 수도 있겠네요. 아, 네. 아, 그 형은, 근데 그 형이 그때 공부를 좀 하긴 했어요, 근데, 그 형이.
요즘 주택관리사, 공인중개사 등 많이 준비하시더라고요, 사람들이. 하지만 저는 별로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왜냐고요? 시험도 1년밖에 없고 난이도도 대폭 어렵기 때문이죠. 하지만 더 중요한 건 공인중개사는 포화 상태라서 돈도 벌기 쉽지 않고요. 주택관리사는 나중에 소장으로 뽑혀서 근무할 때 각종 민원으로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차라리 그냥 기술 자격증 취득해서 건물 시설 관리하면서 몸은 힘들지만 아무 걱정 없이 노후를 생각하는 게 더 괜찮은 것 같아서 저는 이쪽 길로 가기로 했습니다. 뭐 사람마다 다 생각하는 게 다 다르겠지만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해주실 거죠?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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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가지 마요. 아직 안 끝났어. 아니, 뭐, 나 제사라도 지내줘야 될까?
야, 너 씨, 죽이면은 뭐 네가 뭐 여기 구천을 떠돌 것 같아?
응? 아니,
그런 존재는 믿어? 나 사후세계는 이제 천국과 지옥밖에 없다고 생각해.
그거 없다니까, 형님.
야,
또 다른 세계가 열린대요.
세계가.